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 C가 있다. 근데 이 원 C를 그 사분원으로 이렇게 어, 나누어 가지고 어, 한 사분원에 내접하는 원을 씨원이라고 하고, 또 이거를 네 등분 해가지고 여기를 접하는 거, 어, 이쪽에 접하는 거 씨투, 씨쓰리 이렇게 간다 이거죠. 자, 그럴 때 이와 같은 과정을 계속하여 얻어진 원 씨엔의 반지름의 길이를 알엔이라고 했을 때, 자, 알엔의 합들을 한번 구해봐라. 그럼 초항이 어디가 되냐면 요 반지름 일짜리가 아니라 요 씨원의 반지름이 바로 이게 초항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 반지름만 구하면, 자, 이것 대 이거의 비, 즉 공비도 구할 수가 있다. 어, 그 씨원의 반지름을 좀 구하려면, 자, 여기 중심인데 여기에 지금 어떻게 접하고 있냐면 이렇게 접하고 이렇게 접하고 이렇게 접하는데 이게 반지름 R이야. 얘를 좀 구해야 돼. 얘도 다 R이잖아. R인데 근데 여기가 이제 여기가 수직이고 요렇게 쭉 연결을 하면, 어, 연결을 하면 요것이 반지름 일이었어. 반지름 일이었는데 이 부분이 얼마냐면 루트 이알이야. 그쵸? 왜? 일 대 일 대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 여기 사십오 도로 쭉 보내고 있잖아. 직각 이등변, 어, 삼각형이 돼가지고 여기 R이고 R이고, 그쵸? 그럼 여기는 루트 이알이 되잖아. 그러면 여기 루트 이알하고 여기 R 합한 게 큰 반지름 일이 됩니다. 그래서, 어, 루트 이알 플러스 R 그 합한 게 일이 되니까 요 이 작은 원 씨원의 반지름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죠. 그럼 루트 이 플러스 일에 R 이렇게 한 게 일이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우리가 R을 구할 수 있는데 R은, 어, 루트 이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되고, 자, 이걸 유리하면 제곱 빼기 제곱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을 곱하잖아. 그러면 분모가 일이 되면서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이것이 알원이 초항이 됩니다. 초항. 초항이 되고, 근데 이 원래 큰 반지름 일에서, 음, 루트 이 마이너스 일로 다음 원의 반지름이 이제 첫 번째 원의 반지름, 다음 원의 반지름, 이 비가 일정하잖아. 이게 어, 길이의 비, 공비가 됩니다. 이게 길이의 비가 되는데 이거는 길이를 구하는 거니까 이거 자체로 공비가 되어서, 자, 초항 구했고, 이게 초항, 어, 초항 구했고 공비 구했으니까, 음, 우리가 이제, 어, 이거를 구할 수 있죠. 시그마 R을 구하는데, 자, 일 마이너스 R 공비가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되고 초항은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 음. 초항하고 공비가 같네. 그쵸? 어. 그러면 요것이, 어, 이 마이너스 루트 이, 분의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죠. 근데 여기 이제 유리화를 해도 되는데, 자, 눈썰미가 좀 있으면은, 어, 요 분모가, 분모가, 자, 이 성분이 지금 들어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루트 이로 뽑아내면은, 루트 이로 뽑아내면, 루트 이 빼기 일이야. 그래서 얘가 곱하면 이가 되고, 곱하면, 어, 루트 이가 되잖아. 그래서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면 약분이, 어, 쉽게 되죠. 음. 그래서 답은 루트 이분의 일이다. 루트 이분의 일을 유리하면 이분의 루트 이가 됩니다. 답은 삼 번이 보이네요.